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항상 많은 무리들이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을 좋아하는 무리도 있었지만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처럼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무리들도 있었죠. 오늘 본문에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로 나와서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며 묻습니다. 2절을 보면 이 질문의 의도가 예수를 시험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왜 예수님을 시험하는 질문이 될 수 있었을까요? 당시 헤롯 안디바와 헤로디아 사이의 결혼 문제로 세례 요한이 처형된 후였기 때문에 이 질문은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한 사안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시느냐에 따라 예수님도 세례 요한처럼 처형을 당하든지 체포되기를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은 누구보다 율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바리새인처럼 말씀으로 예수님을 공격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자신의 허물을 보고 타인에게 사랑을 베풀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어야지 자신의 허물을 덮고 상대를 공격하기 위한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그것으로 타인을 정죄하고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죠. 우리는 말씀을 통해 상대방의 허물은 덮어주고 또 말씀을 통해 나의 허물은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바리새인처럼 예수님마저도 공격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이것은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친구가 들어서 정신 차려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또 어떤 날은 특히 목사님이 나 들으라고 설교하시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불편한 적이 있습니까?
말씀은 먼저 나에게 들려져서 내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가족 중에 누구 또는 친구 중에 누가 꼭 들어야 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을 위해 더 기도하라는 사인으로 알고 기도하면 됩니다. 혹시 나 들으라고 설교하시나? 라는 생각이 들면 아, 성령님이 나에게 찔림을 주시는구나 라는 마음으로 감사하며 회개하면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리새인들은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었다는 것을 근거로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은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당시에 모세가 이혼을 허락한 이유는 약자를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때는 이혼할 권리는 남편에게만 있었고 아내는 이혼을 요구할 수도 또 이혼한 후에 마음대로 재혼할 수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여성은 경제활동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혼을 당한 여성은 생계가 막히고 생존에 위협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혼 증서를 통해 합법적으로 이혼을 하면 그 여인은 재혼을 하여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악용하여 모세가 이혼을 쉽게 허락한 것처럼 생각하고 아무 때나 원하는 대로 아내를 버리고 이혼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둘이 한 몸이 되었기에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이혼율이 높고 크리스찬 중에도 이혼을 한 케이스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혼을 언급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교회는 이혼한 사람들을 마치 인생에서 실패한 자로 여긴다거나 그들의 믿음이 형편없이 낮다는 식으로 상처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 과정에서 겪었을 아픔을 공감해주고 치유해줘야 하며 또 그렇게 되기까지 교회가 큰 힘이 되어주지 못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원칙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이혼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혼을 하기까지 나의 실수와 연약함도 부분적으로라도 있었음을 인정하고 회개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어떤 모습이었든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혼을 통해 준 상처에 대해 용서를 구하고 자녀들로 하여금 믿음의 가정을 이루며 이혼의 상처를 겪지 않도록 기도하면서 그들을 훈계한다면 상처가 별이 되어 가정을 살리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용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말씀을 통해 나의 허물과 죄를 보십니까? 배우자나 이웃, 친구의 죄가 보입니까? 자녀에게 이혼하지 않는 믿음의 가정으로 살아갈 것을 훈계하고 있습니까? 자녀에게 깨끗한 호적을 남기는 것이 최고의 유산 중 하나임을 인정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말씀을 안다고 하는 자들이 그 말씀으로 오히려 참 말씀 되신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을 보며 주님의 사랑이 없는 지식뿐인 말씀이 얼마나 하나님을 아프게 하는지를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의 지식이 그러한 용도로 사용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의 허물은 사랑으로 덮어주고 나의 허물은 말씀을 통해 객관적으로 보며 회개의 자리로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 이 시대에 많은 이혼의 가정들이 있는데 그 가정의 아픔을 주님께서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이혼의 위기를 겪고 있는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또 이미 이혼한 가정이라 할지라도 변함없이 주님께서 사랑하시며 다시 그 이혼의 아픔이 자녀에게 이어지지 않도록 기도와 훈계로 잘 가정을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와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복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